썸네일러 뭐 필요 없어질지도 모르는 게 아닌가 해가지고. 야, 당, 당신 뭐 <laughs> 그린 거지?
일반 가정집이나 이제 침대면은 어!
이거 뭐야?
어, 이거 형절 아니야 이거? 자, 반갑습니다 유튜브 그리고 트위치 시청자 여러분들, AI vs Human 컨텐츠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여러분들.
아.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하우카우님이 본인이 그림 그리기 AI 프로그램을 발견을 했는데 이거 있으면은 니들 그림 맡길 필요 없는 거 아니냐 라는 이제 그런 심한 취지를 통해서 AI vs Human 그림 컨텐츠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와, 심하다니.
네, 꼴미.
에이아이도 쫓아오지 않는 아주 천박한 그림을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저는 사실 되게 편한 마음으로 왔는데 갑자기 인간 대표가 돼가지고 좀 당황스럽긴 하지만.
어? 백만 유튜버의 취지를 보여라.
어,
음, 인간 대표로 나오게 됐는데.
저단계 인간 대표라고?
하카순 몸미 그리기 장인의 솜씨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하카순 하면은 거대하다 못해 터질 듯한 상체와 그리고 우유.
왜 우유가 바로 나와?
아, 여기서 안경씨님 엄청난 크기의 음.
이거 AI 돌리는 사람들 태그 어떻게 입력하나 제가 봤었거든요. 좀 큰 가슴을 표현할 때 마미라는 태그를 붙이더라고? 음,
이제는 이나 후 속성에다가 마망 속성까지 하면은 어디까지 가려는 거예요, 카우님.
나, 나도 몰라요. <laughs> 닥쳐요 그냥. 다 우유를 들고 있는데 저 프리덤님만 지금 소를 안고 있거든요.
아, 저는 약간 알리스타 같은 건 줄 알았어요. 나 짜도 우유 안 나와.
근데 오른쪽은 짜면 나올지도.
뭐? 됐다.
그러면 이제 꼴무링님 그림부터 보겠습니다. 갓 나온 신선함 가순 밀크. 근데 저 찌찌는 왜 이렇게 부각돼 있는 거야?
마케팅 전략입니다.
그저 젖캐팅. 그 다음에 안경씨님 그림 간의 수공업.
간에 <laughs> 간에 수고.
한 명은 갈고리 받고 한 명은 뒤지게 퍼먹습니다. <laughs>
한 명은 이제 중독된 중독 환자 같아요, 어제.
안경님 그림 잘 보았고,
잠깐.
네.
그 다음 자미 어?
야, 당, 당신 뭐 그린 거야? 넘어갈 거야, 새끼들아. 씨. 자,
다음 프리덤님 그림 보겠습니다.
어, 어, AI 도망가겠다.
야.
밀크탱크. 자, 이제 하카순이 살짝 홍조를 붉히면서 머리를 맞대고 있는 이 모습.
그 안고 있는 형태가 뭔가 레슬링 기술 걸고 있는 것 같거든요.
뒷배경에 따라서 갈릴 것 같아요. 이제 소 우리 같은 경우에는 뭐 가족같이 기르는 우리 소에서 나온 우유 이렇게 할 수 있고, 뒤에가 만약에 일반 가정집이나 이제 침대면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네?
프리덤님 그림 잘 보았어요. 자, 그러면 하우카우님 에이아이의 저력을 한번 보여주시죠.
자, 자 여기서 이제 어 태그만 적으면은 그림이 뚝딱 하고 나온다고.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음, 그냥 이걸 엔터만 치면은 에이아이가 자동으로 그림을 그려준다?
그치 그치. 가자. 아, 아 미안해서 어쩌나. 인간 시대 끝이 도래했지.
어, 어, 뭐, 뭐가 나온다.
아.
뭐가 나오긴 한다.
오!
왜? 왜?
오! 오!
야야야야야, 이건 고, 야, 이건 공포부금을 틀어야 되는데?
오! 자, 잠깐, 잠깐, 이거 뭐야?
뭐야 이거?
팔이 없어!
카우를
아니! 이거, 이거 아니야. 다시 돌려. 어. <laughs> 아니야, 인정할 수 없어.
네.
자, 다시 해볼게요. 어.
Later.
아니, <laughs> 이게 뭐.
아니 오른쪽 위는 엉덩이인가요? 뭐야
아니 뭐
그냥 하체 비만 같은데요.
저거. AI 측의 그림 잘 보았고요. 다음 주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퍼런안경님 다리. 아니, 티백이 하지 말라고! 일단 얼굴부터 각 잡고 그리고 있는데 다들 나 그릴 때랑 너무 다른데?
프리덤님은 어, 벌써 지금 하체 그리고 있어요.
통깡님 그림은 상체보다 하체가 중요하기 때문에.
카우는 그럼 그리기 쉽네. 그냥 찌찌 존나 큰 역해에다 쓰리디 안경 달면 되네.
네, 그건 부정하기 힘들죠.
조용히 하세요.
부정 좀 해줘. 카우한테 왜 그래? 아니 내가 시비 걸면은 다, 님들은 커버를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왜 까기만 하는 거야 얘를.
왜, 왜 나만 공격해? 나 아파.
카우 귀막아. 카우 듣지 마. 카우 안 돼.
아.
<laughs> 카우 듣지 마.
Later.
아유.
마감.
아,
자, 이번에는 프리덤님부터 볼게요.
아.
이제 아이스크림을 아 흐른다 하면서 받쳐서 먹고 있는 거죠?
예.
근데 약간 아이스크림 끝자락에 뭔가 가로로 선이 보이는 것 같은데.
카우님 조용히 하세요.
아,
자, 다음에 자미님. 어우, 이쪽 더 심하네. 그 그림 김 멈추세요. 그만 넣으세요.
아, 네네네.
끼우 끼우.
이거 뭐 김두한 짤 아니에요?
그 고문할 때.
예.
꼴무리님은 그냥 통깡이 <laughs> 아이스크림을 들고 약간의 홍조를 띄고 있어요. AI 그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딥러닝이 끝난 에이아이를 다시 상대하게 될 텐데 이제 여러분들 뭐 긴장되지 않으세요?
아,
아니요.
긴장 긴장하는 척이라도 해.
AI 듣지 마! AI 듣지 마! 미안해! 아니 뭐야, 근데 이건 되게 그림 잘 그렸네 AI. 뭐야 이거?
아, 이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에요. 태그 좀 연습해봤어.
아, 예, 예.
예. 한번 이걸로 가보겠습니다.
네.
오, 개불안해.
설마 melting이라고 하니까 뭐 진짜 더운 그걸.
오, 오, 이거.
오? 오?
어, 이거 혐짤 아니야 이거?
어? 야! 야! 자, 자, 이렇게 됐고 다른 거 합시다. 아니, 이건 <laughs> 잘했으면서 씨. 자, 이걸로 다시 해봅시다.
아니 저거 저스틴 비버 아니에요? <laughs>
들어갔네. 이거 아이스크림 막대. 통깡이가 아이스크림이 될 수도 있다는 걸 표현하고 있는 거네요. 음.
근데 아무리 봐도 지금 딥러닝을 시키는 인간 새끼가 문제 같거든요?
<laughs>
어.
에이아이는 제가 볼 때 잘못이 없어요.
네, 위에 그림 보니까.
아, 아, 예. <clears throat>
벌써 teabagging 들어갔잖아. 자, 그러면 마지막 쇼부 저쪽 AI 쪽이 간곡히 부탁해가지고 여러분들이 해주는 걸로 하겠습니다.
간곡, 간곡키를 꼭 붙여야 하나?
어, 그럼 그냥 인간 승리할까요?
아, 아니, 뭐, 예, 뭐, 해봅시다. 예.
벌써 펜질을 시작하는 자미. 저거는 누가 봐도 가슴의 형상인데요? <laughs>
<laughs> Jesus riding dinosaur with shotgun.
어라? 아, 지금 저쪽도 지금 이제 AI 연습 중인가 봐요.
<laughs> 뭐가 나올까? 와.
아, 인디게임.
와.
와, 아니 개 좋은데? 너는 지금 이런 애를 데리고 그거밖에 못하고 있었다고.
어. <laughs> 아니 아니 그 그게 어.
이거는 에이아이한텐 사과를 하고 카운 욕해야 되지 않나.
네.
근데 잘 못 그리니까 꺼지래. AI 듣지마. AI 듣지마. AI 충분히 잘했어.
<laughs>
듣지마. 약간 근데 어떻게 보면 능력 입증이 됐어 지금 에이아이가 지저스를 통해. 지금 너만 쓰레기야.
아 조용히 해. 자, 자 그래 꼴무리 씨 환상이 목미 포켓몬 뭐야? 뒤질래요 진짜?
포켓몬 최초로 자웅동체라고.
빰빰. 그러네. 성별 기호가 두 개가 달려있네 저쪽.
어 그러네? 에이씨.
근데 이번에 꼴무링부터 보겠습니다.
꼴린다고요?
허, 환상의 목미 포켓몬!
하까 하까.
성별 두 개.
그럼 통깡님 저 몬스터볼은 커졌다 작아졌다 할 수 있는데 어디서 꺼내셨나요?
낭자의 비밀.
<laughs>
자, 두 번째 그림 보겠습니다. 통깡이 에이아이를 달래주고 이제 하우카우는 에이아이를 억지로 빨고 있어요.
작품명은 이제 에이아이의 최후라고 작품
아, 최후예요?
AI 최후.
지었습니다.
아, 죽어?
수냉 쿨러였네.
자, 세 번째 그림 볼게요.
아,
아, 자미의 이제 못 꺾여 죽기 전 통깡.
이거 약간 그 심령 사진 같은 거 아닐까요? 에, 귀신 그런 게 어디 있어?
근데 그 와중에
하면서 이제 더블 피스로 사진 딱 찍었는데 뒤에 저게 있는 거지.
어린아이를 잡아먹는 가슴이 팔척이 되는 귀신이 있다고?
가! 이제 뭐 씨.
프리덤님 그림 보도록 하겠습니다.
확대 좀 해봐.
<laughs> 저 지금 질식사하기 직전이에요.
야, 통깡이가 브이알챗에서 내 아파트 앞에서 자주 한 짓이잖아 저거.
그냥 올려다본 거지. 저, 저, 저 정도로 크고 압력이 세지 않잖아.
아니 거기서 쭉 하는 소리 내잖아 니가.
자, 이 중에서 AI 측에서 도전해볼 만한 그림은 뭡니까?
저 풍경이 그나마 있는 꼴무링 씨가
하카순 레벨 십팔 이나락후를 잡는 트레이너 통깡, 이거 그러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거를 하려면 그럼 포켓몬만 한번 쳐봅시다. 어 그래도 느낌은 조금은 있는데 뭐 한번 봅시다.
오.
오!
어 뭔가를 잡으러 가는 느낌이 나.
야, 이거 네 번째 정도여도 꽤 선열한 게 아닌가.
근데 씨씨보이라고 했더니 그레이 헤어 남자가 치마를 입었네. 중간에 페일이 떠버린 바람에 더 못하지만은 어 이거 더 upscale 했으면은 완벽하게 나왔을걸?
Failed to request면 이미 네 리퀘스트 실패한 거잖아.
아니 그래도 하던 건 나왔으니까 다시 해보자.
그러니까 실패한 거잖아.
오...
뭘 오야, 이게 뭔데 이 십더가.
<laughs> 그러게 뭐지 이게? <laughs> 아 그래도 멋지게 나왔잖아요 풍경. 에이 뭐 이 정도면 그래도 잘한 거 아닌가?
이 새끼야 망했잖아.
뭐
뭐냐고 이게 도대체 오늘 에이아이가.
야 그래도 어, 남자한테 치마 입힌 거 정도면 선방했지.
자, 오늘 이렇게 <laughs> 이 양반은 이걸 왜 따라 그리고 있어. 개무서워. 자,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Human vs AI 해보았는데요. 뭘 해봐, 그냥 개발렸어 에이아이가. 이게 뭐야 오늘. 진 쪽은 뭐 입 다무시고 인간 쪽의 입장이나 좀 들어봅시다. 오늘 어떠셨어요?
족밥이네요.
그냥 상대방을 멸시하는 건 소감이 아닙니다.
아 아 그렇구나. 어 죄송해요.
그러니까 에이아이에 대한 소감은 어때요?
정말 생각보다 '아직까지는 인간이 사 설 일자리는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다른 분들도 같은 생각인가요?
이게 에이아이가 보니까 풍경은 잘 그리긴 하는데 저희 그림 작가의 생계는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것 같고, 이제 걱정되는 건 그림 작가들을 자르고 이제 저 에이아이와 함께 일을 해야 하는 하우카우님이 아닐까.
음,
아, 에이, 에이, 그냥
아, 이제
오.
농담한
이 기대가
하숙집 누나도 저걸로 그려야 되는 거잖아요.
거지. 에이, 설마. <laughs>
괜찮아. 너네 그림 작가분들 내가 잘 써줄게. 자, 그러면 오늘 컨텐츠 재미있었고 다음엔 좀 더 기발하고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럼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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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